본 교회는 천구백이십일 년 이월 소정교회에서 분리하여 초아상관을 취득하여 예배당으로 하고 선교사 위철지 목사님을 설립자로 하여 동년 칠월 십칠일에 옥산교회라 칭하고 설립계를 제출하였는데 회집수는 오십여인이었고 지방조사는 이태석씨였으며 천구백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에는 신축 예배당을 기공하여 일 개월에 준공하였으며 기시의 지방조사는 박낙현씨였고 천구백이십칠 년과 천구백이십팔 년은 경주지방에 속하였다가 천구백이십구 년부터는 안강지방에 속하였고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일부터는 여전도회도 조직하였느니라. 본당에는 천구백이십팔 년 일월 노회시에 허락을 받은 대로 이월 십구일에 공동의회를 열고 투표한 결과에 회원 이십육 인 중 이십이 표로서 이규성씨가 피택 장로가 되어 천구백이십구 년 일월 노회에 시취 합격하고 이월 삼일에 김영옥 목사님 주례로서 장례식을 거행하여 당일로부터 옥산당회가 시작되어 오다가 천구백삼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에 불행히도 이규성 장로님의 별세로 인하여 폐당회에 비운에 빠지는 것이나 하나님의 은혜로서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 노회에 장로 한 분 허락받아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삼일 공동의회에서 이주덕 영수님이 피택 장로가 되고 동 십이월 노회에 시취 합격되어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에 강도령 목사 주례로서 장로 장례식을 거행하여 옥산당회가 개소하게 되었느니라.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우리 사랑하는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할렐루야. 백 년 동안 옥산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또한 영원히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 옥산교회에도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처럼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백 주년 축하합니다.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다니던 우리 옥산교회가 백 년이나 지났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저희 교회를 백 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중고등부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 바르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리고 옥산교회가 앞으로 더욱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앞으로 더 잘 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산교회 어떤 점이 좋아요?
선생님이 칭찬을 많이 해줘요. 다 좋아해요.
옥산교회 어떤 점이 좋은가요?
선생님이 좋아요. 선생님이 착해요.
정말 우리 성도들이 하는 그 수고는 정말 제가 아, 누구보다 잘 알고 또 우리 젊은이들도 그렇게 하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저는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직장생활 하는데 그, 어, 직장생활 하면서 내 생활도 또 내 여유도 즐겨야 하는데 휴가도 말하자면 반납하고 또 휴가 때도 교회 봉사하고 주일학교 학신회 하려면 그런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봉사와 사랑을 예, 하는 이런 마음이, 그러면 자신도 즐겁고 교회 생활도 정말 재미가 있고, 그리고 모든 일에 우리가 직장에도 그렇고 이 사회생활 우리가 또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우리가 재미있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회 생활도 거기에서 즐기면서 하면은 자신에게 신앙에 많은 성장과 도움이.
열심을 품어, 응? 교회 다니고 기도하고 열심을 품어 주를 섬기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네. 아버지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생각만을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몸발해가지고 피 흘려가 우리를 구속했잖아요. 그걸 생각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저 믿음으로 이 모든 거 너무 괴롭고 너무 견디기 힘들지요. 기도하세요. <laughs> 하나님 앞에 맡기세요. <laughs>
모습으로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른들이 신앙생활, 삶을 모습을 보여주는 건 중요하지 말로 이거를 막 가르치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제 이런 앞에 간 어른들, 특별히 그 권사님이나 장로님들, 그런 앞에 간 선생님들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좀 잘 배우고 따라갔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죠.
우리가 예수 믿고 문중에서 지질이 못 살고 인간 일주일 깨주일이 되시면 저것도 큰 소리 치지 마라. 예수 믿고 우리 다 잘 됐어. 사백여 분이 다 잘 됐어. 그리고 뭐 예수 믿고 참 은혜 많이, 은혜도 많이 받았고 축복도 받았고 또 자손 은혜도 많이 받아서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지. 하나님 은혜라.
성경 말씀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고 해놨거든요. 우리 청년 때, 나도 청년 때 다, 청년 때는 다 열심히 많이, 많아요. 다 청년 때 보면 예수 잘 믿어요. 근데 청년의 시가 지나고 나면 모든 얼맹이 쉬운 그리끼니 많아요. 또 가정 환경이라든가 생활을 하다 보면 자칫하면 낙심할 수가 있어요. 중간에. 그러니까 청년 시절에 확실하게 신앙생활 잘 해가지고 끝까지 인간, 사람의 제일 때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는 것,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 영광하는 것. 이거 최일순위로 잡고 우선순위로 잡아가지고 생각하고, 하나님 없이는 모든 것이 성공하는 것 같아도 실패라는 걸 생각하고, 우리 젊은이들이 이 신앙 끝까지 사수하면서 지켜가지고 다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모든 우리 후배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믿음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